파리풀입니다. 파리 잡는 풀이라고 하지요. 꽃 이름에 동물 이름이 들어갈 때가 참 많은데요. 토끼풀, 돼지감자, 까치수영, 노루오줌 등이 있습니다. 파리풀 뿌리를 찧어 끈끈한 즙이 나오면 이것을 종이에 먹여서 파리를 잡았다고 하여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파리풀에는 독이 들어있어서 전체를 찧어서 종기나 옴, 벌레 물, 물린 데에 붙이면 해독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개화기는 칠월, 구월이고요. 결실기는 시월입니다. 꽃말이 참 예쁩니다. 친절입니다. 어, 파리풀, 친절. 파리풀 만나보았어요. 파리풀 친구야, 잘 있어요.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